허경영 returns. 그가 돌아왔다.
게임 유저 여러분, 허본자 허경영입니다. UD온라인으로 더욱 강력하게 돌아왔습니다. 지금 세상은 말이 아닙니다. 얼마나 지치셨습니까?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돌아왔습니다. 허경영이 우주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른들을 위한 전쟁 엠엠오알피지를 만들겠습니다. 성인들만 입장 가능, 밤낮으로 싸울 수 있는 무한전쟁 콘텐츠, 피도 튀고 그래픽도 야시시. 자, 이제 내 눈을 보십시오. 됐어. 여러분은 UD온라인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